아, 근데 다들 촬영한 거 혹시 편집본 봤어?
봤을 리가.
아,
<laughs>
저는 근데 궁금하기도 한데 세월이 너무 빨리 가지고.
세월.
언니 스물세 살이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
세월. 세월. 그렇지, 세월.
세월.
사 개월이란 세월이 흘렀지.
그치.
누구 거부터 볼까?
누구 거부터 볼까?
누구 거?
아, 다들 저를 쳐다. <laughs> 제 거 먼저 볼까요?
어,
저도 제게 너무 궁금해요.
어, 진짜 용감하다.
그럴까?
안녕하세요. 저는 꽃다운 나이 스물세 살 연기 지망생인 민채은이라고 합니다.
귀여워.
역시 예의 발라.
여러분 전주로 놀러오세요.
어, 전주 갔다 왔어?
네.
전주에 그렇게 맛있는 게 많다고 나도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어, 갔다 오면 이, 삼 킬로그램 찐다고 하던데.
진짜 많아요. 네.
피순대? 뭐? 맛있다.
필수인데?
어, 맛있다고.
어, 너무 예쁘다. 가보자.
다 같이 한복 맞춰 입고 하면 진짜 이쁘겠다.
다 같이 언니. <laughs> 나 깜짝 놀래.
<laughs> 기대된다.
어, 그리고 다 같이 반으로 피 순댓국 먹으러.
피순대 먹고 또 한복 같이
아, 좋아요, 좋아요. 역시.
화관 쓰고, 화관 쓰고 한복 입고.
입고. 어, 나 가고 싶다. 어, 가고 싶다.
저 순대 진짜 좋아해요.
나, 나 순대국밥 제일 좋아.
아니.
배고프다. 저는 제가 삼백육십오 일 나와 있는 연습실에 와 있고요. 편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청바지를 입으면 너무 답답하거든요. 그럼 하나, 둘, 짠! 이렇게 트레이닝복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지금 뭐 한 거야? 봤어?
저건 구십 년대 아니에요?
이 트레이닝복은 제가 고삼 때부터 즐겨 입었던 트레이닝복이에요. 제가 옷을 좀 오래 입거든요. <laughs> 저는 브랜드들의 제값에 사는 것보다 아울렛을 이용해 싸게 산답니다.
귀여워. 저렇게 입어도 예쁘냐? 저렇게 남이 입으면은 깜빡 옷인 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못 보고 있어요. 여기 아울렛이어서 원래 가격보다 좀 싸거든요.
싸거든요.
알뜰살뜰하네.
귀여워.
어때요? 그냥 무난하게 브이넥, 뭐 조금 추운 날이다 그러면은 안에 목티 하나 받쳐 입고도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아동복은 사이즈 큰 거 괜찮거든요.
아동복?
어? 채연이가 입으려고?
아동복에서 큰 사이즈들 있거든요.
그게 맞아?
음.
네, 언니들도 맞을.
아,
네,
언니,
진짜?
네.
채연이는 진짜 체육보다 작고 하니까
에이, 아니에요.
아, 대박.
맞겠다.
제가 여기서 제일 살이 많을 거예요.
아니, 그, 그걸 떠나서 아동복이란 스타일이 어울릴 수 있는 나이라는 게 부럽다.
아니야. 아, 부럽다. 그래서 내, 나는 절대 소화 못하네.
아, 기승전 나이인가. 아, 진짜 자폭인데 자폭 이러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사이즈 좀 큰 거. 여기서 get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제 조카 반팔티 하나 get했습니다. <laughs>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 하나 샀어요. 근데 더 대박인 건 이게 무려 팔천 원이랍니다. 팔천 원이었어요.
팔천 원?
폴로가 팔천 원이었어요.
순대국밥 값이네.
네.
아, 괜찮다.
이렇게 아울렛에 오면은 되게 합리적이게 엄청 싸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아울렛으로 오세요. 무조건 아울렛이죠.
맞아.
네.
나는 강남역 지하지.
합리적이지. 언니, 어, 합리적으로.
집 가기 전에 저는 돼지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
돼지국밥.
<laughs> 제가 국밥을 좋아해요.
이거 지금 반칙 아니야?
아, 배고파.
진짜 맛있었어요.
어머.
쇼핑하느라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서 원래 밤에 먹으면 안 되는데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지금 반칙이야.
아, 끝나고 순댓국밥 먹나요?
다들 어때요? 스포츠 경기 좋아해요?
저 완전 좋아해요.
나 축구.
축구 진짜 재밌어요.
나 엄청 좋아해.
지금 방금 말투 봤어? <laughs> 다들 어때요? 축구 스포츠 좋아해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뭐, 뭐지?
아나운서가 아나운서인 줄. 최재현 선수님 축하드려요. 아, 대박이었어요. 정말 진짜 심장 쫄깃쫄깃하고 축구에 푹 빠져서 <laughs> 아, 진짜 축구 사랑합니다.
어, 예쁘다.
마스크가 얼굴을 먹겠어.
그러니까.
다음에 축구 보러 갑시다. 진짜 축구, 아, 축구 보면은 돼요.
어, 축구 보러.
네.
월드컵 때만 재밌어.
아,
나만 그런가?
그쵸.
아니야.
보통 월드컵 때만 보지 않나? 사람들?
진짜요?
평소에도 봐. 난 저는 되게
전
네, 전
신기한 거야, 지금
평소에도.
평소에도 많이
저게.
응.
봐요. 저 진짜.
아, 그렇구나.
진짜 재밌어요.
신기하다.
축구 추천할게요. 어, 제 또래 친구분들, 그리고 언니분들, 동생분들, 사회초년생인 저를 응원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정보들 제가 알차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 유세하는 줄 알았어. <laughs>
오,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영상을 보니까 안 간 데가 없네요.
어.
전주, 부산, 축구장.
음,
음.
그것만 갔어. <laughs> 뭘 안 간 데가 없대.
아, 아니, 어떻게든 막내 이렇게 좀 해주려고.
<laughs> 어, 아, 미안해. <laughs>
언니 잘했지?
감사합니다. 승아.
너무 박수.
채은아, 대박 나자!
그래, 화이팅!
화이팅!
<laughs>